안녕하세요 유튜브 반갑습니다. 갓준입니다. 오늘 윈터캠프 스페셜 피날레 보상 본캐하고 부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부캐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P부터 까보고, 얼마가 나올 것인가? 오! 17억 5천만원. 예, 좋습니다. 자, 이거 빙고에서 이거 나왔던데, 이거 한번 까고, 이거 제물로 한번 바치고, 이거 제물로 한번 바치고, 네, 라우드루프, 3억. 이거 바로 가버려! 바로 가버려! 그냥 바로 가버려. 오, 그래, 티바. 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네. 이거 팔아버리고, 네. 아, 상한가, 개 맛있고요. 자, 이제 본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여기 보시면, 뭐, 잡다한 이게 많은데, 네. 일단 이거 다 까고, 네, 좋아요. 일단은, 4억에서 이거 말고, 이것부터, 아, 그냥 다 까자, 씨. 다 깔게요. 9억 2,500 나왔네요. 9억 2,500. 예, 9억 2,500. 자, 여기도 많은데. 자, 일단은 이거 제물로 바친 다음에, 이거 하나 더 제물 있죠? 그니까. 네. 부신 거 나왔고요. 자, 빙고 보상 하나. 슛! 과연 뭐가 나올지. 네, 개꿀이고요.
넌 못 지나간다.
3억. 네. 자, 윈터 보상. 고슛! 과연 뭐가 나올지.
못 맞췄지롱.
네, 2억 7천. 네, 줄리가 없죠, 정우영.
No, God, please, no! No!
예.
자, 이렇게 정무형이 준 윈터 스페셜 피날레 보상을 까봤는데요. 여러분들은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18회 토요일날 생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안녕!